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다 들고 왔네.
넌 참, 넌 품위에 만든 거 들고 다닌다.
예, 예, 예.
엄청 무겁지?
대충 가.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그, 그게 끝이야? 자, 한마디 해봐. 끝이요?
반갑습니다.
<laughs> 뭐 그런 게 어딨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또 그냥.
오늘 엄청 뛰어야 되겠네, 장시간. 어?
이박에는 몸 잘 만들었냐?
아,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소경이 한마디 해봐.
어, 오늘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목표 기록.
목표 기록은 삼삼공입니다. 화이팅!
쉽지 않을걸. 여기는 서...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오래간만에 마라톤 뛰게 돼서.
오늘 목표.
오늘 목표, 어, 목표.
아, 예.
야, 야, 돼서 말했다. 야, 진짜 오래간만이네.
잘 지냈어? 어.
덕분에 잘 지냈지.
네, 오늘 목표.
어, 완주.
아, 오케이.
어.
아, 그래.
예, 예.
넌 요즘 아침에 안 보이더라.
나 저기 중대동 물빛공원 두 바퀴 돌고 와요.
아.
다섯 시 이십 분에 나와.
안녕하십니까.
음.
아유, 반가워요. 아들내미 칼국수.
어.
어디서 해?
음.
뭔 추워.
오늘 목표 시간.
응? 아, 오늘 안 뛰어.
목표 시간. 왜요?
안녕하세요. 어제, 어제 그제 자전거를 탔더니.
어.
아, 어, 어찌 집에 들어갔었지. 다섯 시 오십 분에.
음. 변장하는 모습을. <laughs> 야, 근데 니네 그게 뭐야?
얼굴 안 타게 붙이는 거.
어. 너 언제부턴가 울트라로 돌잖아.
가끔 일 년에 한 번.
좀 뭐야 뭐야 뭐야.
야, 남선아, 너 아무리 봐도 하회탈 같아. 내가 떨어졌다.
좀 모여 모여 모여.
그러면 이제 보면은
빠진 사람 없는 것 같네. 다 들어간 것 같네. 그죠?
자, 주변에 계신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많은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신 관계로 차량 확인이 필요한데요. 어, 육십칠 호의 사이구이 세브레 차량, 육십칠 호의 사이구이 세브레 차량과 그 옆에 있는 차량 바로
자, 커피 내려와서 커피.
육십칠 호의 사이구이 차량, 자, 그리고 육십삼 호의 삼삼팔육 차량.
그게 탄수화물 들어가 있을걸? 네, 똑같아. 근데 이제 걔는 약간 회복이라든지 그런 거를 더 치중한 거니까.
네. 그렇죠.
그걸 뒤쪽으로 박는 게 맞을 거야.
파이팅!
인정 씨 소감 한마디 얘기해야지. 첫 출연 출장인데.
두렵다.
<laughs> 뭐 열심히 하겠다 아니면 가고.
잠을 못 잤다.
아.
완주하겠다. 어, 언니 언제 왔어?
자, 하프 여기. 런닝아카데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런닝 화이팅! 현수막을 들고 오셔야 되는 거 아시죠? 한번 들어보세요. 두 팔로 킬 수 있는 삼백 회 풀코스를 도전하시는 대전 주주클럽의 장은식 선수는 오늘 잠시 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본 무대에서 꽃다발을 정장할, 어, 증정할 예정인데요. 자, 두 분께서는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삼십 분까지, 삼십 분까지 몸을 푸시다가 본 무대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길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장영 선수 고음 마라톤 대전주주클럽의 장은식 선수 잠시 후에 출발하기 전에 무대 쪽으로 신속히 이동을. 자, 트랙에서 몸을 풀고 계시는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홉 시 풀코스가 출발하기 때문에 아홉 시 전에 트랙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정하게 삼십오 분부터 트랙 정리하고 우리 뒤쪽 트랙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트랙 잠시 후 삼십오 분부터 어, 트랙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용민이 왔네. 너,
십구 년도 와서 defend 챔피언 그때 두 시간 삼십 분 걸로 알고 있는데 삼 년 만에 왔는데. 자, 모아주세요. 얼굴 나오게.
구천 킬로미터 날라서 왔습니다.
오케이. <laughs>
네, 형님 화이팅입니다.
아, 어, 아니, 근데 조깅하면서 이렇게 힘들어하면 어떡하냐?
트랙 왼쪽
어때? 아, 마중이구나. 어, 몰랐어.
아니, 어, 훈련이 안 돼가지고 어, 요번에도 지금 풀 완전 해낼 도 못다 단체로.
안장수는 자주 봐. 어.
자, 주변에 계신 달림이 여러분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턴에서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코스 진행하신 여러분들께서는요. 자, 잠시 후에 아홉 시에 정각에 출발을 합니다. 아홉 시 정각에 출발하기 때문에 자, 몸을 풀어주시고 저희가 스타트 라인으로 모실 때 일단 잔디밭으로 모이셨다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바로 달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앞에 있는 트랙 정리하겠습니다. 자, 행사를 위해서 좀 죄송합니다. 옆으로 붙어서 이렇게 턴해서 도세요. 이렇게 턴해서. 네, 이쪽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왔어요.
풀코스 좀 들어주세요.
지난주에 백 킬로미터 뛰어가지고 힘이 드네.
자, 풀코스 들어주세요.
그리고 어제도 큰 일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백 킬로미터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풀코스 잠시 후에 아홉 시에 출발할 예정인데요. 자, 몸 푸시는 거 좀 정리를 해주시고 가능하면 잔디밭으로 좀
네 시간 한 사십 분
예, 화이팅!
화이팅!
이동을 해주시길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서도 또 만나네.
현수막 쪽으로 좀 이동을 해주시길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유, 어디 왔어? 예.
자, 그리고 풀코스, 그 다음 십 킬로미터, 아, 하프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참가자 여러분들 주변에서 몸을 풀어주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예.
가능하면 잔디밭에서 몸을 삼, 이, 일, 출발! 자, 우리 네 명 여러분들 우리 손을 흔드시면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서산 충청면을 찾아주신 우리 달림이 여러분들께 손을 흔들어주시며 격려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풀코스입니다. 하프 아닙니다. 풀코스만 나가세요. 풀코스만. 자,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자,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자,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풀코스만 나가세요. 풀코스. 자, 풀코스만 나가세요. 자, 지금 풀입니다.
자, 사만 번대, 사만 번대 풀. 자, 사만 번대 풀코스 나가세요. 풀코스. 자, 풀코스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풀코스.
응. 화이팅!
어, 우리 송혜님, 예, 반갑습니다.
오케이. 이 선수 여기서 또 보네. <laughs>
아이고,
목표 시간.
우리 좀 동만주예요.
아,
네 시간 오십 분.
뭐라고 내가 할 말이 없네. 일단 화이팅! <laughs> 박임순 화이팅!
화이팅! 어, 안녕히 계십시오.
한마디. 왜 이렇게 오랜만에 나왔어?
네, 오랜만에 뵙고 감사합니다.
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근데 다리가 아파서 반만 뛰고 왔습니다.
그러면 기록보다 몸이 먼저니까 알아서 판단해야지.
예. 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힘내세요. 안동 화이팅!
화이팅!
실제로 소감 한마디.
소감, 아, 이거 진짜 공식 대회는 이 년 만에 처음입니다. 그러고 뭐 대회에서 한 번씩 했는데 이제는 기록이 자꾸 저조합니다. <laughs> 수고요.
형님 한마디.
뭘 한마디래.
아, 아, <laughs> 안 뛰세요?
오늘 만나서 반갑구만. 빨리빨리 뛰어. 이따 이따.
네. 아, 멋있네. 안동 멋있네.
단체로 같이 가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동대문 너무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명색이 동대문인데. <laughs> 올해 또 저 동대문 단체로 서평 울트라들 뛰시나 작년에 보니까.
그럴 겁니다 아마.
아, 용진이가 바람 잡아갖고 단체로 왔다고.
아, 회장님 어디 계실 텐데.
<laughs>
아, 오늘 하프 드시는구나.
어, 납득이 안 돼. 화이팅! 뭐라도 막 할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죽타기도.
고생하십니다.
야, 뒤에 한 열 명밖에 없어.
내려오시는 분들. 여러분 내려오시는 분들 없는 분들 있어요.
<laughs> 아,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은근이 힘내라. 은열이 잘 가라. 은경이도. 화이팅! <laughs> 또 뛰시네. 아, 저. 힘내라.
이게 좋은 전략이다. 선택 잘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이 코스. 대. 응?
안 뛰어.
그러게. 수대 힘내라. 그래도 여전하다. 잘 뛰네. 아, 소프로는 하겠다. 어. 대. 잘한다.
화이팅!
아, 뭐야.
받아줘, 받아줘. 버려, 버려. 그냥 버려?
경사졌어.
아싸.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도 뛰어다니면서 찍어야 되네.
회장님 화이팅!
자세 좀 봐달라니까, 자세.
너 죽을래?
화이팅!
아니, 대회집에서 자세 타령하고 있네.
그냥 이거죠.
발바닥을 찍어줄게. 아, 좋다. 돼지번호 배만 나온다.
리드. 리드.
가. 대. 대. 네 시간 화이팅! 대. 대. 뭐야, 안 남아. 그냥 오늘은 즐기기로 했죠?
저 포기. 예.
어.
아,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시겠어요.
어, 그 차도 앞에 한참 가는데 안 보이길래.
아, 예.
아, 어디 갔지?
저도 이제 가면 끝이에요.
<laughs> 아,
<laughs> 들어갈 거예요. 네. 들어가세요. 저 임수연이 뒤에 있어요.
음,
아이고.
그리고 몸, 몸 안 좋고 그럴 땐 꼭 다 안 뛰어도 돼.
예. 예.
뭐 하프만 뛰든 십 킬로미터만 뛰든 대회만 하면 되지 뭐.
예. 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힘!
그런 데서 가는 건데.
예. 힘!
오케이. 화이팅! 네. 화이팅! 아, 얼른 가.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형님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라. 아. 화이팅! 아.
가만히 보니까 형님이 바람잡이구만.
화이팅!
네.
아, 찍는 거구나.
어.
저희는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laughs> 안 좋으면 하지 마. 안 좋으면 하지 마. 자, 안 좋으면 안 하는 게 좋아. 괜히 덧나면. 오케이.
이십 킬로미터 되면 많은 분들이 뛰었다고
아, 예, 많이 만날 겁니다.
그러죠. 지금은 다 태어나갖고 이제 사십 분, 네 시간 사십 분 안에 들어와도
예.
아,
올라가면 이거.